배우고 있는데 함수의 뜻과 함수에 대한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하고 일 대일 함수가 뭐였는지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우리가 배운 거였어. 이제 오늘은 함수가 뭔지 배웠다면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함수가 있냐면 첫 번째 합성함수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합성함수라고 말을 해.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선생님은 항상 열심히 필기를 하면 우리 제자님은 항상 노트를 안 잡아줘서 이게 불렁불렁 그지? 막 흔들린다라는 거.
네.
너의 통통한 손이 좀 나와도 어? 야, 벌써 저번 거에 나왔어.
안 나와요.
안 봤구나? 아유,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 통통한 손이 막 나왔어. 괜찮아. 아우, 야, 손 나오는 것도 뭐 목소리도 쥐꼬리만 하고 손 하나 나오기를.
패스!
아유, 누가. 자, 합성함수의 뜻 한번 볼게. 합성함수는 지금 책에 내, 나와져 있는 내용들을 봤을 때는 뭔가 너무 많이 복잡해. 기호도 많고 읽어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러다 보니까 눈에 확 들어오지는 않을 거야. 근데 간단하게 말을 할게. 합성함수는 말 그대로 뭐냐면 우리가 합성사진이라는 표현을 쓰지.
네.
합성사진의 대표적으로 뭐냐면 스티커 사진. 스티커 사진 보게 되면 우리가 얼굴 그대로 찍고 거기에다가 막 수염도 붙이고 모자도 쓰고 막 그러잖아.
네.
그 내 사진에다가 그대로 갖다 뭐 하는 거야? 입히는 거지.
네.
그리고 그걸 합성했다라고 말을 하는 거잖아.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연예인 몸매에다가 그지? 내 얼굴을 딱 놓고 아니면 강동원 옆에다가 내 얼굴 딱 박아놓고 그게 바로 뭐라 그러는가 보니까 합성이라고 하는 거잖아.
얼굴만. 네.
근데 합성을 시키는데 함수도 합성을 시켜. 뭔 말이냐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함수는 에프엑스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 그런데 에프엑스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선생님이 이엑스를 참 좋아해. 저번 시간부터 이엑스 플러스 이라는 일차 함수라고 해볼게.
네.
그럼 또 다른 함수 누가 있냐면 얘다마 지엑스라는 아이가 있어. 근데 왜 얘는 에프엑스고 얘는 왜 지엑스냐면 이거에 대해서 너무 어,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다항식을 표현할 때 에프엑스와 이해돼? 또 다른 표현법 누가 돼?
네.
지엑스. 또 하나 누가 표현될 수 있냐면 에이치엑스. 이런 표현을 참 많이 쓰거든. 그럼 얘네들이 나왔을 때 얘는 함수가 아니야. 얘도 함수가 아니야. 얘만 함수야. 이런 고정관념 버려. 그냥 함수라는 표현을 지엑스라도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에이치엑스라도 표현할 수 있는 거야. 다시네 저번에 배운 것처럼 정의역 자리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X자리. 이 표현이 어떤 거야? 지금 똑같은 거지. 단지 다항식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표현을 쓴 것뿐이다. 그럼 에프엑스를 이엑스 플러스 이라고 할게. 지엑스라는 아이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러면 우리가 합성인 거니까 너무 많은 거 우선 합성하면 복잡하니까 두 가지만 먼저 합성해 보도록 할게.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합성하고, 아, 함수하고 지엑스라는 함수, 함수를 합성을 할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학적 기호로, 우리 수학적 기호 참 많이 배우지?
네.
왜냐면 새로운 걸 배우기 때문에 당연히 약속되는 정의들이 어떻게 되겠냐? 많아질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기호가 어떻게 돼? 많아져. 먼저 어떻게 해주느냐? F 해놓고요. 동글뱅이 조그맣게 그려줘. 그리고 G라고 써주고 괄호를 닫고 옆에다가 괄호 열고 X라고 써줄 거야.
네.
이걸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부르는데 어떻게 읽어주냐면 F dot라고 읽어줘. F dot, 우리가 물, 물방울 무늬, 도트 무늬 이런 말을 쓰잖아. F dot 지엑스라고 읽어주는 거야. F dot 지엑스. 이거는 무엇을 합성했다라는 얘기인 거냐면 F라는 함수식에다가 정의역에, 이 정의역 자리지, 여기에 누가 쏙 들어간 걸까?
네.
지엑스가 쏙 들어간 거야. 조금 어렵지. 다시 말해볼게. 다시 말해볼게. G dot F 누구냐면 X라고 되어져 있지.
네.
이거랑 얘랑 자리가 어떻게 돼 있어?
바뀌었어.
바뀌어져 있지. 이 말인 거야. 무슨 말이냐면 또 강동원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그냥 <laughs> 할게요. G dot 에프엑스라는 것은 G라는 함수식에다가 에프엑스를 쏙 뭐 할 거야? 집어넣을 거라는 거야. 그러면 얘의 기본 바탕은 누가 되는 거냐면 G가 되는 거야.
네.
G라는 다항식이 이렇게 있지? 그럼 그 다항식 여기에 누구라고? 정의 역이라고 말해주지?
역.
그 정의 역자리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들어가는 거야. 이해가 되니 안 되니?
돼요.
이걸 바로 우리가 합성 함수라고 말하는 거지. 그런데 기호로만 쓸 때는 아마 이해가 안 될 거야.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볼게. 일 번. 아까 전에 에프엑스를 이엑스 더하기 이라고 말해줬지요.
네.
지엑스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라고 말을 해줬지. 그럼 F dot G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 지엑스가 바로 누구냐면 얘 다음 얘지.
네.
얘가 에프엑스의 어느 자리에 쏙 들어가는 거라고? 지엑스 자리에 들어가는 거란 얘기야. 이해가 돼요?
네.
그러면 이 말이야. F 정역 자리에 지엑스가 들어왔다라는 얘기는 F는 그대로 누가 있어? 이렇게 이라는 아이가 있지.
네.
이 X 자리에 누가 들어간 거야? 지엑스가 들어간 거야. 다시 X 자리에 누가 들어간 거야?
지엑스.
지엑스가 이렇게 들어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더하기 누가 되는 거야?
이.
이가 되는 거야. 이제 풀어볼게. 에프지엑스라는 것은 이가 되고 괄호 열고 지엑스 대신에 누구 갖다 집어넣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를 갖다 집어넣으라는 거야. 그리고 뒤에 더하기 누가 되겠어?
이.
이가 되겠지. 그러면 에프지엑스는 분배했더니 얼마 되니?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합성함수가 된 거야. 이해가 돼요?
네.
다시 말하면 나는 얘네 두 개를 합성, 스티커 사진처럼 겹쳐봤어. 그랬더니 G, F dot G라는 함수는 누가 됐다? 마이너스 x 플러스 누가 됐다? 이가 됐다라는 거야.
됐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자, 자 그러면 합성함수를 아, 도시가스 아저씨가 잘 연결하고 가셨으니까 <laughs> 우리도 이제 수업을 잘 연결해서 시작하면 참 좋을 것 같아.
아까 전에 어디까지 했냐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 이가 나왔다라는 개념이 뭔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이거야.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할게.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이엑스 더하기 이, 지엑스라는 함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라는 함수가 분명하게 달라.
네.
근데 이 두 개의 함수를 뭐 할 거야? 합성을 시키라는 거야. 너네를 겹칠 거라는 거야. 그 함수에다가 또 다른 함수를 갖다 뭐 하는 거야? 입힐 거라는 거야. 그걸 우리는 조금 뭐라 부른다? 합성함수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근데 수학적 용어로 뭐라 부른다? F G, 그 다음에 G 누가다?
F.
F. 근데 분명하게 얘네 두 개는 뭐 한 거야? 다른 아이야.
다른.
내가 왜 다르냐? F에다가 G라는 아이를 넣은 거고 얘는 G라는 아이에다가 누굴 갖다 집어넣은 거야?
F.
분명하게 다른 거지. 어떻게 합성했냐 다른 거잖아. 왜? 내 얼굴에다가 그대로 있고 강동원을 옆에다가 두고. 하, 그만할게. 강동원이 자꾸 좋아. <laughs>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얘네 두 개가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얘네 합성시켰더니 누가 만들어져서 완전 새로운, 얘네 두 개와 완전 새로운 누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 플러스 누가 된다?
이.
이라는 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봐. 우리가 함수를 쓸 때 에프엑스는 이엑스 더하기 얼마다? 이라는 함수식이지.
네.
그럼 얘를 쓸 때는 지금 얘 쓴 것처럼 f 괄호 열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돼야 되겠어, 다마.
네.
그럼 이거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맞는 말이야. 그럼 선생님, 우리가 함수를 쓸 때는요, 대략적으로 y를 쓰잖아요. 그럼 얘도 그럼 y에 해당하는 겁니까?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뭐라고 말했냐면 공역이란 표현을 써줬지.
네.
모수인 많은 y값들의 모임들. 그런데 치역은 거기서 각각 알맹이들이 치역이라고 말했던 거 기억나지?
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보기가 싫으면 y라고 써도 상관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네.
그래서 합성 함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을 책에서는 조금 복잡하게 해서 우리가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는 거야.
네.
하나 다시 보여줄게. 두 번째 거. 합성을 어떻게 시켰냐? 이번에는 G dot 누구니? F라고 되어져 있지?
F.
그러면 G라는 함수는 그대로 있고 정역 자리에 누가 들어갔다라는 거야?
F.
F가 들어갔다라는 거야. 자, 아까 전에 잠깐 설명을 하다 말았는데 이 X 옆에 바로 있는 이 녀석들이 이 순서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네.
이건 규칙입니다. 왜 그런지가 아니라. 음. 그럼 나는 지에프엑스라는 것은 G라는 함수에다가 누굴 갖다 집어넣은 거니?
F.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G 앞에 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지.
네.
X자리 대신에 누가 들어가면 되겠어, 함수.
이엑스 플러스 이.
그럼 괄호 열고 이엑스 더하기 누가 된다?
이.
이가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지에프엑스는 분배했더니 얼마 되겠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자, 그럼 결과물이 어때? 아까 이렇게 했던 결과물과 이렇게 했던 결과물이 다르지?
달라요. 네.
그러면 좀 이따가 어차피 합성함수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배울 거지만 지금 그냥 한번 말을 해볼게.
네.
그냥 한번 말을 하게 되면 이쪽에 보게 되면 뭐가 있냐면 합성함수에 뭐라고 돼 있냐?
성질이라고 되어져 있지. 거기에 첫 번째 G F와 F G는 어떻다? 다르다. 봐봐. 결과물이 어땠냐? 다르지. 이걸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다시 G F와 F G의 결과물은 어떻다? 다르다. 이걸 우린 뭐라 부른다? 교환법칙이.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성립하지 않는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성질입니다. 왜 중요한 성질이냐면 책에도 보다시피 진하게 되어져 있지. 중요한 성질. 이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풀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합성함수에서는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되어져 있어. 근데 두 번째 뭐라고 되니? 결합법칙은 뭐한다? 어, 우리가 여지껏 알고 있기로는 교환법칙이 성립하면 결합법칙도 뭐했어? 성립했었던 거였지. 그런데 이제 유일하게 거기에 대한 반례가 만들어질 게 바로 합성함수부터가 시작이 돼. 합성함수는 교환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데 결합법칙만 성립이 돼. 그러면 얘도 왜 결합법칙이 성립하는지 알고 싶잖아.
네.
그러면 식을 만들어 보면 되는 거거든. 이건 얼마든지. 왜냐면 우리가 백 개 중에서 수학에선 그게 있어. 백 개 중에서 하나만 모순이 되면 그건 정답. 아, 구십구 개가 다 정답이래도 한 개가 정답이 아니면 얘는 정답이 다 아니야. 구십구 개까지. 다 백 개면 그 백 개가 모두 다 모조리 다 정답이 돼야지만 정답이야.
네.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만약에 교환법칙에서 성립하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치? 있을 수 있겠지.
네.
이해가 되니? 그런데 걔 하나가 성립이 됐어. 근데 지금 선생님 예시 든 걸로 봤을 때 성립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 얘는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는 거야. 근데 결합도 마찬가지야. 결합도 구십구 개는 다 성립하는데 하나가 성립하지 않아요. 그럼 얘는 성립이 아니야. 그런데 얘는 구십구 개를 다 갖다 놔둔 백 개를 갖다 놔둔 다 성립해. 뭔 말 이해돼?
네.
그렇기 때문에 결합법칙은 뭐 한다고 말하는 거야? 성립한다라고 말해. 그러면 진짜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말을 해줬지? 자, 여기서 문제 한번 만들어 볼게. 뭐가 있냐면 아까 전에 에프엑스가 이엑스 더하기 이가 있었지요. 지엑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가 있었지.
네.
그럼 에이치엑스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 에이치엑스를 누구로 만들어 볼까? 좀 어렵게 만들자. 이차 함수로 만들어 볼게요. 엑스제곱으로 만들고 결합을 시켜버리는데 어떻게 결합을 시켜주느냐? 먼저 결합이라는 거는 왜 세 개를 해주냐? 두 개 묶고 하나, 하나 묶고 두 개이기 때문에 세 개를 먼저 만들어 준 거야.
네.
그러면 어떻게 해? F G 그 다음에 얘를 묶은 다음에 H를 한번 묶어볼게. 이런 식으로. X 이해됐죠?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봤고 두 번째는 뭐냐면 F G가 이렇게 했지. H랑 결합을 이런 식으로 해본 거야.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되니?
네.
결합을 다르게 묶었지? 요렇게 놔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결합했을 때 이것도 진짜 성립하냐? 이걸 물어보는 거지? 그럼 얘부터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자. 지금 너가 이것만 이해해도 합성함수가 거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다 이해했다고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있는 설명보다는 예시 문제를 지금 많이 풀어주는 이유가 그 이유야. 합성이 이해가 되죠?
네.
자, 먼저 이거부터 갑니다.
이렇게 있었을 때는 누구부터 먼저 결합을 해줘야 될까? 중괄호가 있는 녀석부터지.
네.
이 순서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변하지 않는 진실. 그지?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이런 순서대로 풀어내는 거. 그럼 소괄호부터 하게 되면 G에다가 누구랬니? 에프엑스를 해줬지. 그럼 우리 조금 시간 절약을 위해서 아까 전에 했던 거 좀 써먹자.
네.
F하고 G랑 결합했던 게 뭐가 있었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있었지. 그럼 내가 여기 있는 i가 지금 누구였니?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된 거야, 예담아. 거기에다가 누구를 결합하라는 거야? H를 결합하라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이해가 되지요?
네.
그럼 나는 요렇게 해놓고 얘가 X였단 말이야. 그럼 나는 이 관계식에 누가 들어간 거니? 에이치엑스가 쏙 들어가 줘야 되겠지? 그럼 에이치엑스는 지금 누군데? 엑스제곱이었잖아. 그럼 얘를 풀어주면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가겠다라는 거니?
X제곱.
그렇지. 이해하고 있지요?
네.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괄호 열고 x의 제곱이 쏙 들어갔어. 그치? 그리고 뒤에 누가 있어?
플러스.
그렇지. 얘가 되는 거야. 됩니까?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누가 되는 거야?
이.
이라는 계산 결과물이 나온 겁니다. 됐지요?
네.
자, 이번에는 얘를 결합했어. 그럼 이 결합한 건 아까 전에 없었지요?
네.
왜냐면 h는 없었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럼 얘는 다시 문제를 좀 풀어주자. h가 어디 안에 들어갈래?
G 안에.
그럼 h가 G 안에 들어가줘야 되겠지? 그럼 다시 쓰면 G 안에 에이치엑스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G가 뭐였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지. 그럼 X자리 대신에 누가 들어가겠다라는 거야?
X제곱.
그렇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괄호 열고 누가 되는 거야? x제곱이 결합이 된 겁니다. 그러면 아, 결합이 아니다. 얘 뭐지? 합성이 된 겁니다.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누가 되는 거야? x제곱이 여기까지야. 됩니까?
네.
예. 그럼 얘는 다시 말하면 F, F 뭐야? 도트. 맞죠? 누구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을 합성하라는 거겠지.
X 네.
그럼 이 말은 f라는 함수 정의역에 누가 들어갔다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게 이 말인 거지. 그럼 f는 누군데? 이엑스잖아요. 그치? 이 괄호 열고 x 대신에 누구 갖다 집어넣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괄호 닫고 플러스 이가 돼야 되겠지. 풀어줘 볼게. 풀었더니 얼마 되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자, 계산 결과물이 어떠냐? 계산이래. 웬일이야. 계산 결과물이 어때?
똑같아요.
똑같지. 그래서 얘는 결합 법칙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언더 됐어요?
네.
그래서 나는 교환 법칙 성립하지 않습니다. 결합 법칙은 성립합니다. 얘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뭐가 있냐면 i가 등장했어. I. i라는 건 말 그대로 뭐냐면 항등함수의 항등함수에 약속된 기호야. 항등함수는 다음 시간에 합니다.